거기도 물 새고 있어요, 지금.
물 나오네, 여기.
네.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거기, 거기랑은 상관없어서 이걸 또 뜯어서, 뜯어서 사람 불러가 뜯어서 바꿨는데도 보니까 벽 체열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예, 물이 새, 새, 배어 나와요, 이렇게.
네. 안에서 나오는데?
어, 어, 배어 나오네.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어디요?
아니, 여기.
주방. 주방에 분배기가 거기 있고. 근데 분배기는 가르면서 어제 다 봤거든요. 그런데 거기서는 안 새 나와요.
근데 물이 계속 나오잖아.
근데 아니, 여기가 욕실인데 제가 수도를 꺾었을 때 물이 계속 샜다가 제가 바꿨거든요. 그랬더니 조금 덜해졌는데 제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랬더니 이게 배서 여기까지 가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가능성이 되게 낮지.
네. 그럼 분배기에서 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수도 계량기가 어디 있어요?
어떤 계량이요?
수도.
저 마당에.
자, 그거 먼저
따보고?
볼게요. 그 상태를 먼저 보고, 일단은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네. 이걸 또 꽉 끼워놨네. 거기 그 깨끗하지가 않아요. 저기를 해가지고. 아드님이?
어디?
네?
네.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몇 살이?
서른.
보여. 바늘이.
후레쉬 갖고 올까요?
아, 계량기를 이거 바꿔야 되겠다, 야. 아, 안 보인다, 야.
이게 후레쉬 문제가 아닌데?
어, 얘가 흐려. 너무 흐려. 일단 들어가 보자.
어.
거기 변기 뒤에 그 닦아봐. 닦았는데도 물이 계속 나와. 줄줄줄줄. 그지?
그러면은 거기서 새가지고 글로 갈 확률이 있는 거예요? 변기 걸로?
예. 이거 방수도 터졌겠다.
그럼 다 뜯어내야 돼?
아니, 시골인데. 원래는 아파트나 이런 데 같으면 뜯어내요, 다시.
아니 그러니까 저 바깥에 물이 이걸 해놓으면 새나가는 건 덜할까?
근데 없어지지.
아 그래?
계속 나오지?
온수는 안 새는 것 같은데? 안 새?
그럼 냉수에서 새는 거예요? 예.
저 밑에서 이렇게.
예.
그리고 이 풀어보니까 얘도 이렇게 돼 있고 얘도 이렇게 돼 있고.
음.
살만했네.
얘를 안 조여놓으면 그냥 새는 거예요, 무조건.
음.
그리고 얘는 두 개씩 필요 없고. 그러니까 얘가 풀려 있잖아요.
음.
일단 얘를 조여서 다시 해볼게요. 고무가 있나 보고. 음, 이건 있어. 이건 세게 안 줘도 돼. 손이 여유 있어야 돼. 음. 화장실에 양변기에 부속이 노후돼 갖고 물이 새가지고 방수가 터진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테두리 줄눈을 백스맨으로 싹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걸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